기침이 안 멈춰.
또 죽었어. 저놈도 갔어. 이제 끝이야.
여기서 모두가 다 피부로 섞인 바다 위에 배운 다 썩어가는
하나님 듣고 계신가요? 하늘은 닫혀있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기도는 부서지고
이 손으로 울게 했습니다. 주님, 용서가 가능할까요?
그 이름 예수, 그
떡볶이 쏠게. 어? 오케이.
나나나나나! 논문 쓸 거야. 정말 떡볶이로는 재평가야.
Let's go home, go home. 네 나라로 돌아가, go home.
이름은 생명책에 빛나. I'm saved, not ashamed.
방금 뽑은 열무요. 얼마나 줄까?
냉정했네.
이 땅의 자유와 진리를 위한 것입니다.
와! 저자를 지켜주세요.
일치하지 않는 사례, 투표함 바꿔치기 및 투표도 끝나기 전 20.
자, 자유를 외치자. 자, 거짓을 무너뜨려.
이것이 내가 평생 그들에게 가르쳐주고 싶었던 것이었소. 자유는 이미 저들 속에서 살아있어. The Father's Way. 우리는 따르겠습니다. The Father's Way. 죽음까지도 외치며 걸으리라. The Father's Way. 이제 우리가 일어나리라. The Father's Way. 나도 함께 가리라.